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건 그거야. 여러 방송 보시란 얘기는 그래야지 내가 더 수정한 거 알 수 있잖아. 그래야 비교 대상이 있을 때 좀 더 가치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원래 그래. 비교 대상이 있어야. 그렇다니까 원래. 이런저런 방송 보시면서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국 나에 돌아오는, 그러다가 보시다가도 다시 한 번 더 다른 방송 막 헤매다가 다시 결국은 내 방송으로 돌아오는, 나 이런 게 좋아. 그래도 안교 방송이 잘 났네 하면서 다시 돌아오시면은 그때 그건 진짜 가치 있는 거거든. 약간 변태 성향이긴 한데. 자, 3대3 토티플 교신으로 간다. 출발해봅니다. 3에서 5만원 미션 가보도록 할게요. Oh my god. 와이프는 게 양반이. 예? 형들. 와이프는 겨, 예? Oh my god. 현재 1승 중이고요. 오늘은 내가 한다. 어그리 알도록 오체켓. 우리 팀정도 투토스 원저거네. 구발탈 콜. 나 3겟 콜. 6시님도 3겟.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오케이. 상대 투토스지 않나? 아, 한 명 그럼 무조건 테란인데. 상대 무조건 테란이네. 에? 상대 투토스 원테란임. 우리한테 테란이 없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메갈랄로 삼장 라비라비라 삐요. 예? 저거네. 예? 뭐고? 오케이. 야, 뭐냐? 희한하네. 어떻게 테란이 안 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희한하네. 3개감. 6시님도 3개.
희한하네. 부자 부자 hands up, 부자 hands up, 부자 right here. 감사드리고요. 흠날로 품날로 품냐. 감시 아빠. 부자 hands up, 부자 hands up. 쓰레기 당하고 있는 거 실화발로션이냐? 예? Oh my God. 말 안 듣는 거 실화야, 형들. 맞아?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 양반 또 놀았네, 이 양반이. 야야가! Oh my God. 삼장 라비라비. <laughs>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먹이려고 왔었네요. 감사드리고요. 그런 짓거리 조금만 자크제 부탁드릴게요. 쌈장 빨리기 싫으면요. 감사 음냐 드리고요. 얄팍하지 하지 마세요. 음냐, 음냐리 음냐리 품냐. 용서하지 않아요. 이거나 먹어 먹어 음냐 음냐 음냐죠. 정신 차리세요. 부탁드릴게요. 음냐 love 음냐 love 음냐. Oh my God. 현호 디크방은 조금 하지 말아줘요. 질러 컨트롤 성능이 이거 좀 싼 거 아니야? <laughs> 형들 질러 컨트롤 이거 맞냐? 형들 이거 맞냐? 내 객관적으로 이거 이 컨트롤 형들 맞아? 이 이상 할 수 있어? <laughs> 아니야? 이 이상 할 수 있냐고. Max 아니야 이게? 이 이상은 할 수 없다. 그라다 그라다. 오얀덜 포얀덜 포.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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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s up 보자 hands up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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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s up. 형들 이 이상 싸울 수 있나? 형들 말해봐. 어? <laughs> 이 이상 싸울 수 있는지 누가 말 좀 해봐. 빨피 봐봐 형들 이거 맞냐고. 응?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Wow, wow. 들어와. 푹 달라. 질러 선생님 누구요? 냠, 싸우자. 예? 잠시 양방은 좀 아니지. 잠시만요. 예? 아니 좀 양방은 좀 아니지 않나? 예? 아니 이 친구를 왜 이러는 애는 거럴 커절. 야, 뭐해? 아, 우리 팀원들 뭐해?
아니 우리 팀원들 뭐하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형들 포? 예? 야 이거 야 왜 쓰리컬러가 됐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형들 이거 맞냐?
아군 전사들이
형들 이거 맞냐? 형들 이거 맞는지 누가 말 좀 해줘. 쏠. 이거 좀, 이건 좀 싼 것 같은. 정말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이게 말이 돼? 아니 형아 뭐하는? 아, oh my god 없냐? Oh my god 쌈장 러비러비러. 야 이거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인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얼리 당했어 한 명. 우리 팀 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형들 이거 맞냐? 아니 형아 뭐해? 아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오, 나 이거 맞냐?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맞기만 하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등을 위하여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삼고. 와, 나 이거 진짜 그 실화빨로 손이냐? 진지 빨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형들 이거 맞냐? 맞아? 장난 빠주 시방? 어? 어디서 probe 밑장 빼기요? 시방? 어? 맞아? 곧 있으면 다크 나오겠구만. 응. 삼고. 와, 다크 나오겠구만 시방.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는 아직인가? 응.
아군 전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어질어질했다. 응. 야, 이거 그냥 개 하드 캐리 했네. 형들 이거 맞냐? 아, 미쳤다. 이건 완전히 하드 캐리 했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마 와 나가노? 응? 아, 오지긴 했네. 아, 진짜 이긴 거 힘든 거 이겼다. 맞아? 다 걸리고 있나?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버틴다는 계기면 어쩌고 뽑아야 되잖아 결국. 아, 진짜 토악질로 할 뻔했네. 왜 안 나가는 거야? 내가 끝났다 생각했나? 다크. 다크 그냥 한 칼 때문에? 상당히 곤란한데.
업그레이드 완료.
설마 방어할 거 없진 않겠지? 아이고, 참 위험할 뻔했네 이 친구. <laughs> 설마 하긴 했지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상상 이상이야 이 친구. <laughs> 상상 이상이야.
살베 템플라
5, 6, 7, 8, 9, 10.
제라하.
바로 8개 갑니다. 브라우사 찍어주고요. 5, 6, 7, 8, 9, 10. 나옴 나옴. 센터고.
카사르베 템플라.
야, 이거를 이기려고 버티는 것도 지금 신기하긴 하다. 5, 6, 7, 8, 9, 10 해주고요.
아군
나를 띄엄띄엄 본 거지. 응? 형들 이거 맞냐? 형들 맞아? 예? 괜찮아요. 아따, 이 양반도 참. 다 죽고 합류한 거 실화냐? 아이? 바로 가삼. 합류 타이밍 지렸다 진짜. 농담 아니라 진짜 빨리. 맞아?
업그레이드 완료.
5, 6, 7, 8, 9, 10 해주고요. 냐, 드라곤 생산해줍니다. 여기 내가 먹겠다. 업 하나 찍어주고요. 왜 안 나가는 거야? 바본 줄 아나 진짜로? 하긴 좀 안 나가기는 좀 꺼져지긴 하긴 하겠다. 다 이긴 게임인데 사실. 예. <laughs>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덜거덜포. 5, 6, 7, 8, 9, 10 해주고요. 냐리 흠냐리 러품냐. 아이고야, 컴모빵 지리네. 아, 이 양반 정신 승리하고 있네 지금. 이 정도 혼자서 버텼다 약간 이건가? 약간 영웅심리? 여러분들? 그거 아니야? 어? 나 2대1로 어? 이 정도 혈투 벌였다. 지금 그거 아니야? <laughs> 어? 나한테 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멘트 한번 요구하는 거 아니야? 세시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카사르베 템플라.
방어 능력이. 이거 아니야? 이거 지금 듣고 나가겠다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쳐줬습니다. 예, 상대가 원하는 것 같아서 쳐줬습니다. <laughs> 예? 눈물 흘리네요. 예. <laughs> 눈물을 흘리네요. 지지 지지. 이 정도면 원했다? 아, 역시 이 세상의 이치거든. 어? 여러분들 이게 세상의 이치예요. 뭔가 원하는 답이 있는 거거든. 에. 이유가 있다고. 이것도 한 마리 죽이려고 끝까지 또. 어? 근데 그건 안 되지. <laughs> 마지막 건 못 잡혀주지. 그건 아니야. 마지막 건 못 잡혀줘. 자, 여러분들 3, 2, 3번 더디벌 교실하다 출발합니다. 3연승 5만원이시면 걸려있고요. 자, 3연승에 도전합니다. 현재 2연승 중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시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도는 내가 한다. 어그리. 아세요. 네. 상대 투저고요? 야, 상대 투저고 초이스가, 야, 이거 좀 양아치 아니?
오케이. 아, 상대 여러분들 저그를 오케이. 여러분 상대 투적 올랐다. 이거 진짜 빡센데 이러면 못 이기는데 진짜로 진지하게. 큰일 났네. 상대가 저그를 초이스를 했어, 두 명이나. 예, 투적으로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거 4 뗐는데 진짜로. 이거 절체절명의 위기인데. 구라 안 치고. 아, 투저그 초이스는 아, 이건 에반데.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 12시 토스. 아, 이거 진짜 이거 어질어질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김민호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나 전프로임. 나 믿고 최선 다하삼.
좋아요.
진짜라고. 유튜브 안교 검색. 아이고야, 김민호님께서 또 말하지. 아유, 감사합니다. 게임 집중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2시 2개. 응? 상대 위치 발견됐네. 상대 6, 7. 이거는 초반부터 밝혀야 된다. 왜냐면 상대 지금 투적이라서 지금 종족이 너무 불리해가지고 이거 밝혀놓고 제대로 진짜 바짝 이거 집중하게 해야 된다. 이거 포기 못하도록. 아, 이건 밝혀야 돼. 뛴다, 뛴다, 뛴다. 또 인터넷 검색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방송 꺼, 방송 꺼, 빨리. 게임에만 집중, 빨리 해. 진짜 괜히 밝혔나? 이거 혹시 나 엿먹이려고 일부러 지금 일부러 못하진 않겠지 설마? 나 괜히 밝힌 건가 설마? 셋이 빌드가 왜 이러냐? 예?
아군 전사들이
잠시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몇 싸움 이김. 셋이 방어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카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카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의 목숨을 아이어에. 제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제하우스. 카시의 뜻을 받들어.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카시의 뜻을 받들어. 너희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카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카시의 뜻을 받들어. 제하우스. 가오가라. 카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제하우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너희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너희가 나를 인도하리라. 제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딴 데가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너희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7시, 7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7시 가.
내 목숨을 아이어에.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이샤투.
지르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셋이 우리 피엠 살아있나? 아. <laughs> 여기 살아있네. 졸라 귀염이네. 그러지 마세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아군 전사들이
뒷방 왔나요? 오버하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호이안덜프 감사드리고요. 흠냐리 흠냐리 여러 품냐. 어떻게는 대비 다 돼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급습하려고 하지 마세요. 흠냐리 흠냐리 러 품냐 품냐 품냐. 그것은 의미 없는 행동입니다. 의미가 없는 행동이에요. 자, <laughs> 자, <laughs> 자. 지렸다. <laughs> 와, 어질어질했다. 이것도 진짜 레전드. 야! 뭐야? 이 양반 뭐냐? 예? 12시 살아있었네. 자, 다같이 에러 도크 네. 뭡니까 뭐?
하쿠나마타타 미션 컴플리트 굿겜 역시는 역시다.
와, 빡셌다. 아이고야, 하쿠나 마타타라기다 트위치로 5만원 미자누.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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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